편의점이 많아도 너무 많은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 편의점 수가 약 5만 5천 개. 이게 얼마나 많은 거냐면요. 인구 1억 2,300만 명이 넘는 일본의 편의점 수와 맞먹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본은 인구 약 2,200명당 편의점이 한 개씩 있다면요. 우리나라는 약 950명당 한 개꼴입니다. 무려 2배 이상 많은 셈이죠. 점포수가 많아지면 문제가 또 생겨날 수밖에 없죠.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마케팅 비용이 늘고 결국 그럼 수익성은 나빠질 수밖에 없죠. 매출은 늘었지만 이익은 줄어든 이 업계의 상황과 딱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실제로 편의점 업계에서는요, 전례 없는 이 위기 앞에서 이제는 양적인 성장이 아니라 내실 다지기에 돌입할 때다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결국에 편의점 간의 끝없는 덩치 싸움이 스스로를 어찌 보면 위기에 몰아넣은 셈이죠. 그런데 이 위기 2019년경에 일본에서도 똑같이 나타났던 현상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공화국이라 불리는 일본의 과거 핵심 전략은요, 점포 수를 늘려서 수익성을 향상하는 규모의 경제였는데요. 하지만 인구가 감소하면서 점차 인구수 대비 편의점 수가 많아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고요. 결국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성장 정체를 일본도 겪으면서 한계를 맞닥뜨립니다. 실제로 일본의 대형 편의점 브랜드 훼미리마트의 사와다 다카시 사장은요, 편의점 업계는 포화됐고 대량 출점 시대는 끝났다라고 이미 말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한국 편의점 업계 관계자들의 탄식과 너무나도 닮아있는 말이었죠.